제가 지금 갑자기 어머니 심부름 때문에 잠깐 나왔는데 그냥 나오느라 추리닝을 입고 있거든요. 정말 <laughs> 춥네요 지금. 와, 지금 온도가 10도 찍히는데 10도면 솔직히 방풍 장갑, 그리고 톱커버, 그리고 상의도 최소 바람막이 하나는 걸쳐야 되는데 지금 와, 추리닝 하나 입었더니 오, 너무 춥다. 자전거 기능성 의류가 괜히 기능성이 아니에요. 버프라도 하고 올걸. 버프도 안 했더니 지금 추워. 어쩌다 보니까 이 야간 라이딩을 처음으로 하게 됐네요. 복귀 라이딩 하면서 한 5분 한정을 있어도 지금 오늘은 한 20분 정도는 탈 것 같은데 야간 화질이 어떨지 모르겠어요. 따로 전조등을 단 건 아니고요. 내장 전조등으로 중간 밝기로 라이딩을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밝은데요? 괜찮아요. 이렇게 탄천, 한강 이런 곳에서 라이딩하는데 크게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중간 밝기도 하천에서는 충분히 밝아요. 공도에서 달린다? 그럴 때는 뭐 강으로 써야겠지만 춥다. 8도까지 내려갔는데 손가락이, 손이 너무 시렵다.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 여기가 너무 밝구나, 주변이. 도로에서 써도 뭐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자, 지금 문제가 생겨서 자전거를 잠깐 맡기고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헬멧 쓰고 cleat shoes 신고 이러고 돌아다니고 있어요 지금. 어디로 가야 되지? 오늘 심부름 하면서 알게 됐는데 삼성페이로 결제하면 일반 실물 카드로는 이게 또 카드 변경이 안 되네요. 핸드폰이 있어야 되네. 어머니 심부름 하다가 <laughs> 핸드폰이 없어가지고 잘 해결하긴 했는데 그런 문제가 있는 건 처음 알았네요. 똑같은 카드라도 삼성페이로 결제하는 것과 실물 카드는 결제될 때 카드 번호가 완전히 다르게 입력이 되기 때문에 다른 카드로 인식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교환 반품할 경우에는 반드시 페이로 결제했을 때는 페이, 실물 카드로 결제했을 때는 실물 카드가 있어야 된다. 새로운 거 알았어요. 야, 지금 시간이 여름철이면은 이 시간에 바글바글 하잖아요, 저녁에. 아무리 평일이라도 야간 라이딩 하러 여름에는. 근데 야, 지금 이제 시즌이 끝나다 보니까 이제 거의 끝났죠. 정말 열심히 타는 분들 아니고서는 일반적으로 가볍게 라이딩 즐기는 분들에게는 시즌이 끝났죠. 자전거 도로가 지금 텅텅 비어 있어요. 자전거도 없고 산책하는 사람, 운동하는 사람도 눈에 띄게 줄었어요. 겨울 시즌에는 자전거 도로로 다니기가 좋죠. 사람이 없어서. 제가 몇 년 전에 0도 내외 이 정도일 때 저희 집 앞이죠, 거의 정자동에서 펑크가 난 적이 있었는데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손도 얼고 날은 춥고 저녁인데 사람은 없지, 날은 춥지, 펑크 났지. 이거 끌고 가기도 애매하지, 거리가. 뭐 끌고 가려면 갈 수 있긴 한데 어떻게든 낑낑대면서 튜브 교체했었는데 지나가던 MTB 라이더 아저씨가 도움을 주셔가지고 그때 간신히 튜브 교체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아무리 펑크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해도 해 떨어진 저녁에 영하에 가까운 온도에서 펑크가 난다, 정말 힘들더라고요.